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오미오 구미오 럭키구미입니다. 오늘은 피아노 타일을 해볼 건데요.
아, 나도 이거 되게 잘하는데. 아!
지금 제 옆에는 좋아요도 찌기가 있는데 그거 구독 눌러주지 마세요.
아이씨.
<laughs> 저는 고시고스의 5편만짜리 해보겠습니다.
아, 그럼 럭키 구미오는
자, 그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절대로 구독 눌러주지 마시고.
이거 왜 이렇게 빨라? 깜짝 놀랐어.
이게 럭키 구미호의 인성입니다.
아!
럭키 구미호의 이게 인성이에요.
죽었다. 여러분 말 듣지 마주시고요. 이거 진짜 진짜 어렵네? 되게 어려워요, 여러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아, 이거 별 쉽게 나오지 않던데. 이거 빠르거나 아니면 이게 긴 게 많은 것들은 잘 안 그러거든요. 안 돼, 죽었다. 우리 뭘. 광고 좀 보고요. 오. 우와, 물고기다. 전 물고기를 참 좋아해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우와, 인어 됐다. 그 게임이 체험하기가 체험하예요. 와, 이 게임도 되게 재밌겠네요. 재밌을 것 같아. 봐봐요, 체험하라고 나오잖아요. 그쵸? 신기하죠? 별 한 개 달성했다. 아, 이거 진짜 빠르네요. 제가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계속 죽는 거예요. 잘하는 분 있으면요, 댓글로 꿀팁 좀 알려주세요. 우리 뭘? 우후. 예. 아하. 이게 거품이 약간 피자국 같은데? 자동차 게임이네요. 아, 어려워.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응? 뭐지?
이건 근데 무슨 노래죠? 안 돼. 망했다. 망했어! 망했네요. 일단은 그냥 저는요. 아이네 클라이네 나흐트 무지크. <laughs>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아, 이 노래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죠? 아, 무슨 노래였지? 아, 맞다. 저기 써있구나. 아! 다시 할게. 따다다다다단 두둔 두둔. 아, 죽었다. 아, 저 이렇게 잘 죽죠, 여러분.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저 아니네. 아니에요. 와, 안 돼! 적어도 1승은 달성해야 될 텐데. 아싸. 아싸, 많았고요. 아닌데. 아닌데. 지정곡 3곡 해보기. 지정곡이 뭐죠, 여러분? 아직 안 했던 거. 일단 이거 해볼게요. 아, 이거 했구나. 아, 나 왜 이렇게 기억력이 안 좋지? 아, 적어도 1성은 달성해야 했는데. 1성까지 하고 하자. 아, 죽었다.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시급 94네요. 94인데 내가 진짜. 94, 90, 94, 90, 94, 94, 94, 94, 94, 94, 94. 오, 넘었다. 벌써 넘었다. 맞아, 1승 달성해야 된다. 1승, 1승. 5승, 아싸, 아싸, 아싸. 1승 달성했고요. 이게 제가 듣기로는 이게 손을 되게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뭐냐? 아, 뭐였지? 잠깐만요. 뭐야?
단순한 선물 해볼게요. 이거 되게 쉽네. 가다가 빨라질 수 있는 것 같은 느낌 들긴 한데. 여자의 직감이랄까요? 후후. 참고로 전 여자예요. 목소리만 듣고 남자 같은 얘기를 많이 들어서. 아. <laughs> 네 말이에요. 아싸, 일성 달성했고요. 혹시 저를 아직까지도 남자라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제가 말하기 전까지 혹시 <laughs> 남자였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나요? 이거 왕관까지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달성, 달성, 왕관 달성, 왕관 달성, 달성. 점치예요, 맞아요. 점치예요. 아싸. 달성할 것 같은데? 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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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로. 초지집중. <laughs> 아, 삼성 빨리 달성이랑. 그 노래가 좀 좋네요. 근데 여기서 피아노 타일 아시는 분은 알 텐데요. 저는 유리성 노래가 좀 진짜 틀어. 스타일. 아싸, 53개. 아니, 54개. 선물 먹어주고요. 그 다음은 다, 이거 진짜 끝없을까요? 600 넘고요. 와, 안 돼! Oh my god. 좀 더 가봐라. 극한이 어딘지 한번 보자. 싫은데. 바로. 어디 보자. 홈을 일단 가서 보상을 받겠습니다. 아, 이거 뭐야? 수집 20? 이건 뭐야, 무료는? 뭐야? 하이드 성공해보기? 아우! 아, 뭐야? 자꾸 여기. 이건 무슨 노래죠? 하이든 콩 같던데? 하이든 곡 같던데.
저도 언제쯤 <laughs> 10명이 넘는 날이 올까요? 아, 죽었어. 이건 뭔지 잘 모르겠네요. 뭐지? 지진 거. 저 무슨 짓인지 모르겠네. 이거 왜 이렇게 빨라? 곧 있으면 달려오고 완전히 힘들겠네요. 빠른 데다가 이거 이런 것까지 많으면. 아니, 이거 3개짜리가 1개 같은데? 진짜 빨라. 진짜 사기 아니야? 아, 이걸 어떻게 사? 저 저라는 것도 안 해요. 일단은 밖에 아싸 어려. 아니, 별을 어떻게 3개까지 연주해 이걸로. 야, 너무 어려워. 아니, 이걸 어떻게 별 3개까지 가. 아니라 안 해, 안 해. 그러면서 하고 있다. 아, 안 돼! 아, 몰라, 그냥 안 해. 어디 보자. 이거는 뭔지. 일단은 에튀드. 에튀드가 전 어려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빨라? 그래도 아까 전 거보다는 안 빠르네요. 엄마, 아, 못 먹었어. 예, 먹어. 여러분, 혹시 피블님하고 조아도트 찍기는 제가 뭐라고요? 피블님 제 친구거든요. 그래가지고 혹시 보게 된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저도 눌러주시고요. 저 안 눌러주시고 피블님만 달아주시면 안 돼요. 저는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봬요. 안녕.